탑승 안내를 받으신 분들만 이동해주세요. 한 자리에 두 분씩입니다. 같이 앉아주세요. 한 자리에 두 분이에요.
아빠 봐. 타러 가는 거야. 아빠 봐.
한 자리에 두 분씩입니다. 내려서 같이 탑승해주세요.
서진아, 자.
뒤에 계신 손님분들 오고 있기 때문에 한 자리에 두 분씩 같이 앉아주세요.
웃어.
두 분, 두 분 탑승하겠습니다.
응.
서연아, 서연이 손 넣어버려라.
서진이 손 놔.
이렇게 더 커피 오빠.
탑승 안내 받아주셨다면 한 자리에 두 분씩 같이 같이 탑승해주세요.
이제 출발합니다. 서진이 출발합니다. 준비됐나요?
네!
갑니다.
나 지금 무서워.
간다.
다 안 보인다. 그냥 안 보는 게 낫겠다. 재밌지? 아, 붙이는 게 있네.
어, 괜찮아.
야, 지안이 재밌다, 지금.
서진아,
웃고 있는데. 서진 아빠 봐.
재밌어.
재밌어.
음, 돈다.
또 좋아졌다, 야. 코끼리다, 안녕. 안녕, 서진아.
어, 은영아, 더 올려라. 어.
물 들어오네, 발에. 발을 살짝.
서진아, 빨리 들어. 살짝.
오빠 잘한다.
어.
동굴 안에 들어갑니다.
동굴, 동굴, 동굴이야, 동굴.
동굴이다.
동굴이야, 동굴. 우와.
우와, 우와.
딱 잡아요.
우리가 저기 있었는데
안 무서워해.
아니, 안 무서운데?
맞다.
안 무서운데?
안 무서워?
어, 진짜 재밌다.
어.
아무나!
어, 아구다.
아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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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고.
저희 재밌다.
자, 발 들어.
어, 배!
저기다 뱀.
갑니다. 에, 그,
어떡해! 다 젖었어.
이게 우리 쪽이었네.
어떡해. 헐.
자, 발 들어.
아, 이제 도착할 거야.
헐.
우리 사연이 어떡해.